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성입니다. 오늘 우리의 디지털 지갑 속 익숙한 존재, 카카오페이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는 세상, 이제는 너무나 당연해졌죠? 그 중심에는 늘 카카오페이가 있었습니다. 처음 카카오페이가 등장했을 때 우리는 그저 편리함에 환호했습니다. 지갑에서 카드를 꺼낼 필요 없이, 복잡한 비밀번호 입력 없이 단 몇 번의 터치만으로 결제가 완료되는 마법 같은 경험이었죠. 하지만 카카오페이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송금, 투자, 심지어 보험까지 우리의 금융생활 곳곳으로 스며들며 테크핀이라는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마치 어린 시절 작은 씨앗이 싹을 틔우고 튼튼한 나무로 자라나듯 카카오페이는 우리의 일상 속 깊숙이 뿌리내리며 성장해왔습니다. 물론 성장의 과정이 늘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사업을 확장하고 새로운 서비스를 도입하는 과정에서 투자가 필요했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카카오페이가 끊임없이 변화하고 혁신을 추구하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마치 우리가 인생의 굴곡을 통해 더욱 성숙해지듯 카카오페이 역시 성장의 고통을 딛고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듯합니다. 최근 카카오페이 주변에 아주 뜨거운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녀석인데요. 이름만 들어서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쉽게 말해 원화처럼 가치가 안정적인 디지털 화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치 달러나 엔화처럼 우리가 늘 사용하는 원화의 가치에 묶여 변동성이 거의 없는 디지털 돈인 거죠. 자, 여기서 궁금해집니다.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왜 카카오페이에 그토록 뜨거운 감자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만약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본격적으로 도입된다면 카카오페이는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갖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카카오페이머니를 충전해서 사용하는 것처럼 앞으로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카카오페이 플랫폼 안에서 자유롭게 사용하고 송금하고 투자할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 특히 카카오페이는 이미 많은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고 다양한 금융 서비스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화 스테이블코인 시장을 선점하는 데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큰 거죠. 마치 넓은 운동장을 가진 아이가 새로운 놀이기구를 가장 먼저 신나게 타볼 수 있는 것처럼요. 물론 장밋빛 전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실제로 우리 삶에 깊숙이 들어오기까지는 넘어야 할 산들이 많습니다. 정부의 규제 방향, 기술적인 안정성 확보, 그리고 혹시 모를 위험에 대한 대비까지 꼼꼼하게 따져보고 준비해야 할 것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마치 맛있는 요리를 만들기 위해 신선한 재료를 고르고 레시피를 꼼꼼히 확인하는 과정과 비슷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가져올 변화에 대한 기대감은 매우 큽니다. 더욱 빠르고 편리한 결제 시스템, 새로운 금융 서비스의 등장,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디지털 금융 생활 전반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카카오페이가 이 흐름을 어떻게 읽고 어떤 전략을 펼쳐나갈지 함께 지켜보는 것은 우리의 디지털 금융 생활의 미래를 엿보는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입니다. 마치 다음 화를 기다리는 드라마처럼 카카오페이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가 벌써부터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카카오페이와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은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